폭력이 사회적 이슈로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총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는 학교 전담 경찰관의 미래 전망이 궁금해서 질문드렸습니다.
어, 어떤 거? 학교 전, 음,
학교 전담 경찰관, 그게 미래 전망이 어떨지 궁금해서 질문드렸습니다.
오케이. 학교 전담 경찰관이 그 생기게 된 때에 여성 청소년과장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학교 전담 경찰관을 처음 그 만드는 사람이요. 그런데 이것은 에, 아직도 사회적으로 그 완전하게 합의가 안 돼 있어요. 학교에 경찰이 왜 들어오냐. 이게 이제 학교 측의 입장이고, 그 당시에 또 경찰에서는 경찰이 왜 학교에 들어가야 되냐. 또 한편에서는 그래도 경찰이 학교에 와서 조금 관리를 해주면 훨씬 악성적인 폭력 부분은 잡아낼 수가 있다. 이제 여러 가지 그 당시에 사회적 그 논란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시급하게, 에, 그리고 선생님들이 다 잡아낼 수 없는 부분들을 그 경찰이 좀 개입을 함으로써 잡아내자 하는 측면으로 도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내가 뭐라고, 어, 장학사들하고 전국에 있는 교육 지도자들한테 얘기를 했느냐면, 이것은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사안은 아니다. 그래서, 어, 경찰은, 어, 장기적으로 가면 이 학교 전담 경찰관은 교육부 소속 경찰관으로, 어, 떨어져 나가야 되고, 학교를 얼만큼 이해하면서 학교와 충돌이 나지 않는 경찰 활동을 할 수 있는 영역으로 바뀌어가야 된다. 그러면서, 어, 결국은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얼만큼 역할을 하는 그 역할을 인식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 부분이 빠르게 발전을 해야 될 거다. 요렇게 지금 그 가닥을 타고 우리가 지금 구 년, 십 년째 오고 있는 거죠. 이천십이 년부터 십구 년이니까 한 팔, 구 년. 근데 외형적인 폭력 부분은 많이 잡혔지만 그 안에 이, 이 폭력적 요소가 없어졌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에, 여러분들은 군대를 안 갔다 왔겠지. 어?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옛날에는 빠따 맞았다 그러잖아요. 응?
요즘 최근에도 있을 거예요, 그게. 그리고 얼마 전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빠따는 안 때리는데 정신적으로 괴롭힘을 준다고 그러지. 에? 학교도 바, 그렇게 바뀌었어요. 학교도. 그러니까 직접적 물리력을 행사하는 부분들은 많이 줄었다고 그러지만 교묘하게 이 학생들을 괴롭히는 이런 부분들은 지금 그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줄어들다가 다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이게 왜 그러냐? 폭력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몰라요. 폭력이. 폭력은 뭐를 폭력이라고 그래?
상해를 입혔을 때, 상대방에게 상해를 입혔을 때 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응? 그지? 또,
언어 폭력으로 언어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해를
응? 언어폭력은 신체적 위해를 가한 건 아니지. 그렇죠? 그러니까 신체적, 정신적으로 상대한테 어떤 위해를 가한 것이 전부 폭력이요. 유형적 폭력, 무형적 폭력 그러는 거예요. 그지? 유형적 물리력의 행사, 무형적은 물리력 행사할 수도 있고 또 물리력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요즘 폭력을 뭘로 정의를 하고 있느냐면 상대가 듣기 싫어하는 소리 하는 거, 상대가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 하게 하는 거, 상대한테 도움되지 않는 말, 상대를 간섭하는 말, 이거 전부 다 폭력이라고 놓고 보자. 그러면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들한테 폭력을 지금 엄청나게 가하고 있나, 비폭력적인 그 교육을 시키고 있나? 내가 여기도 아까 보니까 상당히 폭력적이대. 요 앞에 서 있는 자체로 폭력적이요. 어? 여러분들 잘 모르지? 여러분들한테 지시 명령하는 말투로 하는 거, 이거 다 폭력이야. 거기에 익숙해져 있으면 미래 세대의 경찰이 될 수가 없어요. 왜? 여러분들 국민들한테 명령할 거잖아. 여러분들 국민들한테 지시할 거잖아. 여러분들 국민이 아프다는 소리가 안 들릴 거잖아. 근데 어떻게 경찰 조직의 구성원이 될 수가 있나? 그러면 상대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게끔 하고 듣고 싶지 않은 말을 하는 이것을 폭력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 학교 내에 엄청난 폭력이 난무하고 있어요. 누구에 의해서? 교육자라고 하는 선생에 의해서. 그러면 네가 폭력 가르쳐 놓고 뭔 폭력을 없앤다고 그래?
그래서 학생들은 거기로부터 전이 돼서 자기 옆 동료를 그렇게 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하고 달리 뭔가가 부족한 사람은 그 사람을 내가 도와야 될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내가 찍어 눌러야 될 사람이에요. 도와야 될 사람이죠. 그러니까 평가를 해서 성적을 매기고 점수를 매기는 거는 폭력이에요, 아니에요? 폭력이야. 어디까지가 폭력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지. 그렇게 해서 교육 환경 자체가 전부 폭력적 환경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은 폭력하지 말라 그러니까 안 먹히는 거예요. 왜? 나는 배운 대로 한 것밖에 없어요. 너 약점을 잡아서 너 찍어 눌러야 다른 점에 강점이 있는 것을 내가 그 점을 따라가지. 네가 분명히 강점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걸 부러워요. 근데 내가 가진 강점으로 그걸로 내가 너를 찍어 누를 힘이 있다면 네가 가진 약점을 내가 공격해서 너를 주저앉히면 상대가 내 밑으로 내려가요. 그렇게 해놓고 내가 성장한 줄 아는 거지. 근데 너는 얼마나 미련하면 네가 그 사람한테 네가 부러워하는 것을 그 사람한테 배워서 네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네가 스스로 무너뜨리는 거 아니냔 말이지. 그 사람과 얼만큼 잘 서로 융합해내면 그 사람이 가진 요소를 내가 싹 받아들일 수 있도록끔 그 사람이 줄 텐데 그놈을 그냥 주저앉혀 버리면 나는 그건 어디 가서 배우냐고. 그 자를 내 발 밑에 무릎 꿇칠 수는 있어도 너는 지금 네가 가지고 싶어하는 것을 얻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힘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자꾸 내 옆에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자들을 치면서 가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 힘만 더 커지고 나는 내가 갖춰야 될 걸 못 갖추고. 그러면서 이게 뭐가 되냐면 지배자가 되는 거예요. 지배자가. 사람을 잘 이끌고 사람을 잘 가르치고 사람을 잘 성장시키는 지도자로 우리는 성장돼야 되는데 사람을 억압하고 사람을 부리고 노예처럼 부리는 이런 지배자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 폭력이라고 하는 개념이 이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면에서 너보다 부족하거든. 얼만큼 상대를 존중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왜? 부족한 놈은 존중이 잘 안 돼요. 지가 부족한 게 싫어서 자꾸 대를 세우려고 그래. 그러니까 나를 낮추고 네가 어느 부분에서는 뛰어나지만 어느 부분에서는 약하니까 네 약한 것을 상대한테 얻기 위해서는 상대의 가지고 있는 것을 존중하고, 어? 어느 부분에서는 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걸 존중하고, 학교에서는 요거를 가르쳤어야 되는 거예요. 서로 존중하는 속에 폭력이 어떻게 싹이 트느냐, 서로 인정하는 속에 어떻게 폭력이 그 안에 씨를 품느냐고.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잘 심어왔으면, 대학쯤 왔으면 이제는 그런 요소들이 다 없어지고 이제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자유롭게 옆 사람과 이런 것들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더 쭉쭉쭉 성장해가는 이런 이 인재들로 성장되었어야 되는데, 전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런 기초들을 너무 못 가르치다 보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폭력적 요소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헤맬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을 맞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내가 설명하고 있는 이것이 얼만큼 다는 이해는 되지 않겠지만 이해가 된 만큼 여러분들이 서로 상대가 가지고 있는 장점, 상대가 가지고 있는 힘 있는 요소, 이것을 내가 존중에 들어가면서 어울려서 그 사람으로부터 내가 얻으려는 노력을 하고, 또 내가 가진 게 있거든 나한테 부족한 사람한테 얼만큼 그것을 잘 주려고 내가 노력해 나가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빠르게 성장한다는 거예요. 아셨죠? 예. 이제 폭력 개념은 확실히 이해하셨지? 예.